안녕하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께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여러분을 판단하거나 비난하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십 대가 되어서야 깨닫게 되는 것들이 참 많죠. 특히 우리가 수십 년간 당연하게 여겨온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께서도 경험하셨겠지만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밤새 마셔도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샤워하면 그럭저럭 하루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떠신가요? 골프 라운딩 후 십구 번 홀에서 동료들과 나누는 소주 한 병도 이틀은 끌고 가지 않습니까? 퇴근 후 집에서 혼자 마시는 맥주 두 캔도 다음날 아침 머리가 무겁고 몸이 개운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회사에서 중간 관리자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찾게 되는 위스키 한 잔, 주말 저녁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서의 소주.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의 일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적당한 음주라고 불렀습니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필요악이라고, 때로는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스스로를 설득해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건강증진개발원이 발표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칠십일 점 이 퍼센트가 월간 음주를 하고 있으며 이 중 삼십팔 점 사 퍼센트가 위험 음주 수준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부인이 요즘 너무 많이 마시는 것 같다고 걱정스럽게 말할 때 우리는 이 정도는 적당한 수준이라고 대답합니다. 자녀가 아빠는 왜 맨날 술을 마셔? 라고 물으면 아빠가 스트레스가 많아서라고 답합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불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가 적당한 수준일까? 나는 지금 괜찮은 걸까? 한국 사회에서 오십 대 남성의 위치는 참 애매합니다. 회사에서는 아직 현역이지만 후배들의 눈치를 봐야 하고 상사들의 압박도 여전합니다. 집에서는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무겁고 자녀들의 교육비와 부모님 돌봄까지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술은 마치 유일한 도피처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께 한 가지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적당한 음주와 실제 우리 몸이 경험하는 적당한 음주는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 우리 몸은 이십 대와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으로 작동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적당한 음주는 건강에 좋다는 말, 정말 그럴까요? 이천이십삼 년 더블유에이치오가 발표한 충격적인 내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안전한 알코올 섭취량은 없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우리가 믿어왔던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다는 상식을 완전히 뒤집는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간학회가 발표한 알코올성 간질환 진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경우 일주일에 소주 일곱 잔 이상 마시면 간에 무리가 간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에 소주 일곱 잔이면 하루에 한 잔 정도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적당한 음주조차도 이미 위험 수준에 가깝다는 뜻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십 대 이후 우리 몸의 변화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간센터 김수현 교수팀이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오십 세 이후 간의 알코올 분해 효소 활성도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는 같은 양의 술을 마셔도 젊었을 때보다 삼 배 이상 오래 몸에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께서도 경험하셨겠지만 예전에는 저녁에 마신 술이 다음날 아침에는 깨끗하게 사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저녁에 마신 소주 한 병이 다음날 오후까지도 몸에 남아있어서 업무에 집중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리적 변화 때문입니다. 심혈관 질환과 알코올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심장학회가 발표한 중년기 심혈관 질환 예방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에서 주 삼 회 이상 음주하는 경우 심근경색 위험이 사십칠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는 경우 이 위험은 더욱 높아집니다. 뇌과학 관점에서 보면 더욱 심각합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신경과 이병철 교수팀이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알코올은 뇌의 도파민 시스템을 교란시켜 자연스러운 행복감을 느끼는 능력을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즉, 술을 마시지 않으면 평상시보다 우울하고 무기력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중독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작은 기쁨들, 예를 들어 손자와 놀아주는 즐거움, 취미생활의 만족감, 친구들과의 대화에서 오는 행복감 등이 점점 무뎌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를 보상하기 위해 다시 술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수면의 질과 알코올의 관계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수면학회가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에서 저녁 음주는 깊은 잠을 방해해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하시는데 이는 착각입니다. 알코올은 잠들기는 쉽게 해주지만 진정한 휴식을 주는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깊은 잠을 못 자면 다음날 피로감이 더 심해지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 다시 술을 찾게 됩니다. 또한 수면 부족은 우리의 판단력과 자제력을 떨어뜨려 더 많은 양의 술을 마시게 만듭니다. 이렇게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가족 관계에 미치는 영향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한국갤럽이 이천이십사 년 실시한 가족관계 인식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남성의 음주 문제로 인해 가족 갈등을 경험하는 비율이 전체 가족 갈등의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술을 마시지만 오히려 가족과의 관계에서 더 큰 스트레스를 만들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경제적 측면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통계청이 이천이십사 년 발표한 가계 소비 지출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가구의 월평균 주류 소비 지출이 이십삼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연간 이백칠십육만 원, 십 년이면 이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이는 단순히 술값만을 계산한 것이고 음주로 인한 건강 문제나 업무 효율성 저하, 가족 관계 악화 등으로 인한 간접적 비용은 이보다 훨씬 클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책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은 개인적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구조적 문제와 잘못된 정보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적당한 음주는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들어왔고 한국 사회의 음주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런 습관이 형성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내용들이 무겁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늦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회복력이 뛰어나고 변화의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예방의학교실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오십 대 이후라도 금주를 시작하면 여섯 개월 이내에 간 기능이 현저히 개선되고 일 년 이내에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수면의 질과 인지 능력, 그리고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가 함께 향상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느끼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겠습니다. 아마도 그래, 술이 문제라는 건 알겠는데 그럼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지? 사회생활은 어떻게 하지? 정말 변화가 가능할까? 하는 의문들이 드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런 질문들은 당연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질문들에 대한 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변화를 시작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진정한 자유로운 삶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정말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부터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실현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변화는 어렵지만 우리에게는 그 변화를 만들어낼 충분한 힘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여러 문제들을 듣고 계시면서 이제 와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과 뇌는 오십 대, 육십 대에도 여전히 변화하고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버드 의과대학 신경과학 연구팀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신경가소성은 나이와 상관없이 평생 지속됩니다. 특히 알코올로 손상된 뇌 영역도 금주 후 상당한 회복을 보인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마이클 데이비스 교수팀은 오십 대 이상의 알코올 의존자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금주 후 여섯 개월 만에 전두엽 기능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회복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기억력과 판단력을 담당하는 해마와 전전두엽 영역에서의 변화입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는 금주 후 세 개월 만에 새로운 뇌세포 생성이 증가하고 일 년 후에는 인지 기능이 상당히 회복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우리 몸의 회복 과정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더욱 희망적입니다. 국립보건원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 자료에 따르면 일주일 후 수면의 질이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밤에 자주 깨는 횟수가 줄어들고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하며 부종이 줄어듭니다. 한 개월 후 간 기능이 눈에 띄게 향상됩니다. 감마 마이너스 지티피, 에이엘티 등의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피부색이 좋아지고 식욕이 정상화됩니다. 세 개월 후 면역 체계가 강화되어 감기에 덜 걸리게 됩니다. 혈당 조절이 개선되고 체중이 안정됩니다. 무엇보다 기억력과 집중력이 현저히 향상됩니다. 일 년 후 심혈관계가 현저히 개선되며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암 발생 위험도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부산대학교 의과대학 중독의학과의 김영철 교수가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오십팔 세에 금주를 시작한 한 남성의 놀라운 변화를 보고했습니다. 삼십 년간 하루 소주 두 병을 마시던 이분은 금주 후 여섯 개월 만에 치매 위험 요소가 현저히 줄어들었고 일 년 후에는 손자와 함께 등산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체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이천이십삼 년 추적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평균 연령 오십오 세의 알코올 의존 환자 이백 명을 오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금주를 유지한 그룹에서는 인지 기능이 지속적으로 향상되었고 우울감과 불안감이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회복이 나이와 상관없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육십 대 후반에 금주를 시작한 분들도 충분한 회복을 보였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갑작스럽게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갑작스러운 금주의 위험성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대한중독의학회 이천이십사 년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하루 소주 한 병 이상을 장기간 섭취해온 분들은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금단 증상으로 인한 경련이나 의식 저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한 감량 방법으로는 일주일에 십 이십 퍼센트씩 줄여나가는 방법이 있습니다만 개인차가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하루 소주 두 병을 마시던 분이라면 첫째 주에는 일 점 육 병, 둘째 주에는 일 점 이 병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줄여나가는 것입니다. 술을 마시는 이유 중 하나가 스트레스 해소라고 말씀하셨죠. 하지만 실제로는 술이 스트레스를 더 악화시킵니다. 진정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건강한 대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운동의 놀라운 효과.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하루 삼십 분의 빠른 걸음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세로토닌 분비가 증가하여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마음챙김 명상의 실용적 적용. 서울대학교 심리학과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는 하루 십 분의 마음챙김 명상이 알코올 갈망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활용한 명상도 충분히 효과적입니다. 취미활동의 치료적 효과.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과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새로운 취미활동이 도파민 분비를 증가시켜 자연스럽게 알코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손을 사용하는 활동, 목공, 도자기, 그림 그리기 효과적입니다. 술자리에서 어떻게 관계를 유지하느냐는 많은 분들의 고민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관계는 술이 아닌 진솔한 대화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대화 기술의 개선. 중앙대학교 심리학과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경청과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사회적 관계에서 더 높은 만족도를 보입니다. 술 없이도 충분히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새로운 만남의 기회. 지역사회 동호회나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건전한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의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서는 새로운 활동에 참여한 중장년층이 구십 퍼센트가 삶의 만족도가 증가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인지행동치료 씨비티의 발전. 서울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개발한 이천이십사 년 신규 씨비티 프로그램은 기존 치료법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 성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 씨비티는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받을 수 있어 중장년층에게 효과적입니다. 가족 기반 치료의 중요성. 가족의 지지가 회복에 미치는 영향은 절대적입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가족의 적극적인 참여가 있을 때 회복률이 이 배 이상 높아진다고 보고했습니다. 가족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말할지 막막하실 거예요. 첫째, 현재 상황 인정. 내가 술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둘째, 변화 의지 표현. 정말로 바뀌고 싶다. 셋째, 구체적 계획 공유. 이런 방법으로 노력하겠다. 넷째, 도움 요청. 가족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많은 분들이 술을 끊으면 인생이 재미없어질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진정한 즐거움과 만족감을 다시 발견하게 되는 시간이죠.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에 따르면 금주를 유지한 오십 대 이상 남성들의 삶의 질 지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수면의 질, 에너지 수준, 대인관계 만족도에서 큰 개선을 보였습니다. 체력과 활력의 회복. 술을 끊으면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이 체력의 회복입니다. 한국체육과학연구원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금주 후 세 개월 만에 기초 체력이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었던 분들이 등산을 즐기게 되고 쉽게 지치던 분들이 하루 종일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정서적 안정감의 회복. 무엇보다 감정의 기복이 줄어들고 정서적으로 안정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건강의학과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는 금주 후 우울감이 육십 퍼센트 감소하고 불안감이 사십오 퍼센트 줄어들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창의적 활동의 발견. 술에 의존하던 시간을 창의적인 활동으로 채우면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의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서는 중장년층의 예술활동 참여가 인지기능 향상과 자존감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에 금주를 시작한 박 씨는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고 이 년 후에는 지역 전시회에서 상을 받을 정도로 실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술 마시던 시간에 붓을 잡으니 이런 재능이 있는 줄 몰랐다는 것이 그의 말입니다. 건전한 사회활동. 지역사회 봉사활동이나 동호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회복지협의회의 이천이십사 년 조사에서는 자원봉사에 참여한 중장년층의 팔십오 퍼센트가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았다고 응답했습니다. 금주 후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가족, 특히 손자녀와의 관계 개선입니다. 한국가족학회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조부모의 금주가 손자녀와의 관계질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온전한 존재감. 술 냄새 없이 손자녀를 안아주고 맑은 정신으로 이야기를 들어주는 할아버지의 존재는 아이들에게 큰 안정감을 줍니다. 실제로 금주를 시작한 할아버지들의 구십 퍼센트가 손자녀와의 관계가 현저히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새로운 추억 만들기. 술 대신 손자녀와 함께 공원에서 산책하고 박물관에 가고 함께 책을 읽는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이런 시간들이 아이들에게는 평생의 좋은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놀라운 경제적 효과. 하루 소주 두 병을 마시던 분이 금주하면 한 달에 약 삼십만 원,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돈으로 건강한 음식을 먹고 운동시설을 이용하고 취미활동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투자에 선순환. 술값으로 쓰던 돈을 건강관리에 투자하면 의료비 절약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에 따르면 금주를 유지한 중장년층의 의료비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진정한 자신과의 만남. 술 없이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한국심리학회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서는 금주 후 자존감이 평균 오십 퍼센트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새로운 정체성의 발견. 술 마시는 사람이 아닌 건강한 사람, 사랑받는 가족의 일원, 지역사회의 기여자로서의 새로운 정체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는 삶의 목적과 의미를 다시 찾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롤모델로서의 역할. 자신의 변화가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보면서 더 큰 자부심을 느끼게 됩니다. 실제로 한 사람의 금주가 가족 전체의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는 인생의 마지막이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에 따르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수명이 지속적으로 연장되고 있습니다. 금주를 통해 건강을 회복하면 앞으로 이십 삼십 년의 시간을 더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버킷리스트에 실현. 미뤄두었던 여행, 배우고 싶었던 것들, 해보고 싶었던 활동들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체력과 정신력을 갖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금주 후 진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지혜로운 조언자의 역할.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을 해주고 어려움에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도움을 주는 것을 넘어 자신의 존재, 가치를 확인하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오늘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변화는 선택이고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만약 변화를 원하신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전문가들의 도움도 있고 가족들의 사랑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놀라운 회복력이 있습니다.
과학이 증명하는 것처럼 우리의 몸과 마음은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의 결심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하루하루 차근차근 나아가세요. 여러분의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강한 할아버지, 사랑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버지로서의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자녀들이 자랑스러워할 할아버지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자유로운 삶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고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첫걸음을 내딛는 용기, 그것이 바로 새로운 인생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을 존중하며 어떤 결정을 하시든 응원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정보 제공 목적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심각한 음주 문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